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좋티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스가랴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제목으로는 금식보다는 청종을 이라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이렇게 밥을 안 먹는, 뭐 음식을 끊는 금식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청종을, 어, 하나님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라는 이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어, 베델에서부터 일 절에 보면 베델에서부터 어떤 사절단들이 옵니다. 베델이라는 곳에 사절단들이 올라오는데 그들이 물어봅니다. 이렇게 그 한 해에 두 번씩 그 왜 금식을 하는 겁니까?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애통하여 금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왜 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죠. 근데 이 질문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금식, 일 년에 두 번 하는 금식의 이유는 뭐냐면 그 성전이 파괴되고 자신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이것들에 대해서 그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우리의 성전이 파괴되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이 있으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성전이 있어도 우리가 망하는구나. 그거를 생각하면서 그 애통하는 마음을 갖는 금식이었거든요. 일 년에 두 번. 그런데 그 일 년에 두 번의 금식을 그래서 하는 건데 지금 성전이 지어지고 있어요. 칠십 년 포로 생활에서 다시 돌아, 고향으로 돌아왔고 성전이 지금 건축되어져 가고 있고 많이 이제 성전이 제 모습을 찾아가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도 이들이 계속 금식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금식해야 됩니까? 지금 건물이 지어지고 있는데도 왜 계속 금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말씀 하시는 거예요. 너네 도대체 왜 금식하는 거냐? 음. 너희가 하는 금식의 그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두 번이나 물어보시잖아요. 오 절에 보면 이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라고 두 번이나 물어보세요. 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이유가요, 여러분 금식하지 않아서 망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금식하지 않았기 때문에 망한 게 아닙니다. 예배를 안 드렸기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닙니다. 제사를 안 했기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화려한 건물을 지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한 것이죠. 칠 절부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완악하게 행했는지가 이 말씀 가운데 등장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이렇지 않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시기를 진실한 재판을 하고 긍휼을 베풀고 서로 인자하게 돌보아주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고 서로 해하려고 그 마음을 품지 말고 이렇게 쭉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십일 절에 그들이 듣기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고 그 마음을 굳은 마음 금강석같이 변하게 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것, 돌이킬 것, 잘못된 것들 말씀하실 때 아우 듣기 싫어, 아우 짜증나, 마음 닫아버리고 귀 막아버리고 등을 돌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완악하고 하나님 우습게 생각하고 또 하나님 보낸 선지자들을 우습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왜 그런 말을 해? 왜냐하면 내가, 내가 주인이잖아요. 내가 우상이잖아요. 내가 신이잖아요. 내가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듣기 싫은 것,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은 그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 하는 사람들에 대해 귀 닫아버리고 고개 돌려버리고 그 마음을 굳게 해버리는 거예요. 왜 저런 말을 해? 아, 내가 듣기 싫은 말을 왜 하는 거야, 저 사람. 예. 그런데 금식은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나옵니다. 그런데 교회를 성전을 짓는 건축 같은 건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너 왜 금식하냐? 너 왜 교회 나오냐? 너 왜 성전 건축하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을 돌이키는 그것은 하지 않으면서 겉으로만 잘하고 있지 않냐? 겉으로만 나 지금 하고 있지 않냐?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 물어보시죠. 너 그거 나를 위해서 하는 거 맞니? 그게 정말 나를 위해서 하는 거 맞니? 라고 하나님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미 마음이 굳어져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거짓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게 아니죠. 나를 위해 한 거죠. 자기, 자기 자신을 위해 한 거죠. 저도 오늘 말씀 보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을 하고 있느냐. 그리고 금식은 왜 하는 거냐면 그 곡기를 에너지원을 끊음으로 인해서 내 자아는 죽고 주님만 드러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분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한켠에 하나님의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거잖아요. 또 우리가 그렇게 해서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 예배 드리는 거고, 하나님의 마음에 반응하기 위해서 헌금하는 거고, 하나님의 마음에 감사해서 우리가 헌신하는 거고, 돌보는 거고, 양육자 기도에 나오는 거고, 양육하는 거고, 목자 돌보는 거고, 목장하는 거고, 영혼들 섬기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는 금식이 그냥 순전히 나를 위해서 하는 금식일 때가 있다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들, 선지자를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지만은 하나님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을 이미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마땅히 알려주셨는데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싫으니까. 내가 듣기 싫으니까. 예. 마음이 굳어졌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 음, 원하시지 않는데 금식 나 하고 있잖아요. 잘 봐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의 모습 가운데 이런 모습들이 참으로 많은 것들을 좀 보게 됩니다. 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금식을 한다고 할 때, 하나님께 나온다고 할 때 여러분 어, 음, 좀 하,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오고 마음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요. 예, 또 기도할 수 있을 때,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어릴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어, 소망하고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